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 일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소송 중에서 정말 중요한 문서인 윌리엄 힌만의 연설문이 공개가 됩니다. 정확한 세부 시간에 대해서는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내용이 나오게 된다면 제 관점 공유방에다가 자세한 내용 따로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에서는 사야 된다, 기회다, 매수해라 라는 말씀보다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 조금 더 하락할 수 있으니 우리 조금 더 기다려보자 라는 말씀만 드렸던 것 같은데, 오늘은 이전처럼 지루한 이야기는 조금 뒤로 하고 오늘 영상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 바이낸스와 코인베이스를 향한 에스이씨의 소송이 엑스알피를 잡기 위한 속임수다 라는 재밌는 내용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결국은 오늘 영상은 리플 홀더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이 될 것 같고, 정말 리플이 에스이씨를 이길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면 리플이 에스이씨의 승소는 리플만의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시장에서 정말 오래 투자를 하면서 시간을 보내왔는데 어, 정말 제발 이겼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정말 간단합니다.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중요 내용 전달 드릴 거고 차트 분석을 위주로 다뤄 드릴 테니까 리플을 들고 있으신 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진입에 있어서 리플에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오늘 관점까지 꼭 참고하시고 매매에 참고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오늘 리플과 에스이씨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저보다도 더 많이 알고 계신 분들, 실제로 하루하루 재판 내용들을 호흡하면서 투자하셨던 분들께서는 댓글에 추가적인 의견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 일인 다음 주에 발표되는 윌리엄 힌만의 연설문 주인공인 윌리엄 힌만은 과거 에스이씨에서 기업금융부서에서 총괄로 근무했던 인물이고, 과거 이천십팔 년도 공개 연설 자리에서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다라는 발언을 했던 인물입니다. 아니 근데 이게 왜 중요할까요? 에스이씨가 과거의 공식적인 연설에서 이더리움 증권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여태까지 이더리움에 투자를 해왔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면 무려 오 년 동안이나? 그래서인지 이 일 전에 거래소를 대상으로 소송에 나섰던 에스이씨 측 입장에서 이더리움은 이상하게 빠져있는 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더리움과 이 알트코인들의 차이점, 대체 차이점이 뭘까요? 그에 대한 답변을 지금 에스이씨에서도 명확하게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시 내용으로 돌아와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에스이씨는 지금 보시는 이 하우이 테스트를 통해서 에스이씨는 리플을 관리 운영하는 회사인 리플랩스와 그의 회사의 대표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증권법 위반 혐의로 최초로 소송을 진행합니다. 간단하게 요약하면 리플랩스는 리플을 투자하라고 사람들한테 권유를 한 내용이 있고, 리플이라는 코인을 통해서 리플랩스는 그 수익을 창출한다라는 입장을 내놓고 있기 때문인데, 그래서 탈중앙이 아닌 증권에 가깝다라는 게 에스이씨의 의견입니다. 이후 내용 요약입니다. 리플은 과거에 에스이씨 기업금융부서의 총괄이었던 윌리엄 힌만이 언급했던 이더리움이 증권이 아니라고 했던 문서를 공개해라, 리플과 다를 게 뭐냐라는 입장이고, 에스이씨는 힌만의 개인적인 의견이라고 언급을 했지만 판사는 관계가 충분히 있으니 내용을 공개하라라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최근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칠일에도 에스이씨에서는 힌만의 문서를 봉인하겠다라고 요청한 데 있어서 판사는 이를 거부한다, 공개하라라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혀주었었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오일 최근이었죠. 에스이씨에서는 묘하게 윌리엄 힌만 이사의 약력을 삭제하는 등 마치 불리한 상황에 처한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 정도면 진흙탕 싸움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리플은 본격적으로 아이피오를 준비 중에 있고 리플 아이피오 마케팅 이벤트에서 월가 애널리스트를 초청하는 등 린다 존스는 소송이 끝나게 되면 강력한 수요가 생길 것, 리플은 본격적인 기업 공개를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사월에 리플이 비공개 로드쇼를 개최를 했고 이 행사에서는 거의 모든 유명 기관 투자자들이 참석을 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물론 아직 그 소송에 대한 결과는 나오진 않았고 소송에서 리플이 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이런 움직임을 봐왔을 때는 우리가 무시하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틀 전에는 에스이씨가 코인베이스랑 바이낸스를 소송에 나왔었었는데, 코인베이스는 바이낸스와 다르게 정식적으로 미국에서 아이피오까지 해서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미국의 중앙 거래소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는 에스이씨가 엑스알피를 소송한 이후 코인베이스는 리플을 빼겠다는 공식적인 입장을 낸 이후에 리플을 코인베이스 거래소에서 제거했던 거래소입니다. 근데 이번 유월 팔일 코인베이스의 씨이오는 작년 삼십 차례 동안 미팅에서 아무런 피드백을 에스이씨로부터 받지 못했다라는 언급이 나와줬었고, 이후에 코인베이스는 에스이씨에서 지목한 증권형 토큰에 대해서 상장 폐지 계획은 아직은 없다. 우리의 상장 결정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지금의 코인베이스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은 에스이씨와는 적대적인 그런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고, 아마 대부분의 거래소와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다음 주에 공개가 되는 힌만의 연설문과 그에 따른 재판 결과에 주목을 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을 좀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입니다. 오늘 XRP dominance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dominance를 먼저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큰 틀에서 dominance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봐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전체 토탈 마켓에 있는 dominance를 나타내는 표이고, 비트코인이 사십팔 점 일삼, 이더리움이 이십 점 칠사, 테더가 칠 점 팔, 바이낸스 코인, 유에스디씨, 카르다노, 솔라나, 에이치엑스, XRP. 지금 보이시는 여기에 있는 이 모든 알트코인들을 더했을 때 dominance는 백으로 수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백이라는 숫자 안에서 그 dominance, 얼마나 많은 그 지배력을 가져가는지에 따라서 그 가격을 결정하게 될 텐데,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시장에 있는 자금은 한정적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전체적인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소에 얼마나 보유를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차트이고, 계속해서 지금 스테이블 코인이 하락하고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기 때문에 시장의 자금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전과 다르게 지금은 보다 더 그 dominance, 개별적인 dominance의 흐름에 따라서 그 가격 변동성을 좀 많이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차트를 좀 바라보고 있고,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플 dominance 이 주봉입니다. 과거 십사 년도부터의 차트이기 때문에 로그 차트로 차트를 작도했고, 십칠 년도 삼월 달에 처음으로 지금의 이 장기 추세를 처음으로 돌파해 줬을 때 리플이 정말 큰 상승분을 보여줬던 구간이었고, 현재 구간에서도 장기 상당 추세를 상방으로 돌파하고 하락에서 한 번 더 지지를 받아주고 반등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구간에서 해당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직전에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주고 지지 받아주고 저항 받아줬던 지금의 자리를 돌파하는 그 자리가 나와준다면 리플 기준으로 이 점 구구 포인트입니다. 해당 자리를 돌파하는 자리부터는 우리가 그때부터는 충분히 리플에 대한 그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차트를 좀 바라보고 있고, 현재 구간에서도 이십 년도 삼월부터 거의 삼 년 넘게 이어왔던 지금의 이 하단 추세 라인, 에프티엑스, 루나 각종 악재 이슈에서도 지금의 하단 추세를 지금에서 계속해서 딛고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해당 자리를 기준 라인으로 잡았을 때 리플 dominance가 이천십오 년도부터 큰 기간, 긴 기간 동안 계속해서 지지와 저항을 받아줬던 자리이기 때문에 해당 자리를 돌파하고 지지를 받아주면은 어, 리플에도 정말 큰 상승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 상승에는 소송, 재판에 대한 그 이슈가 같이 따라올 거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어, 리플의 그 개별적인 지금의 단기적인 차트 관점에 대해서는 어, 네, 추가적으로 비트갱스터 관종 공유에다가 다뤄드릴 테니까 유튜브 고정 댓글에는 링크 눌러주시면은 텔레그램 바로 입장하실 수 있으십니다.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정말 많이 도움 될 것 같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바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